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쇼피 정산을 하면서 마진 엑셀과 실제 정산이랑 비교해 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린 유튜브 영상에서 공포자라는 채널로 쇼피 대선배님이신 어, 대표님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여기서 핵심 내용은 제가 마진 엑셀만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 정산과 비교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드백 해주신 공포자 대표님께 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우선은 마진 엑셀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쇼피 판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마진 엑셀에는 없지만 꼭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이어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켓별 관세 발생 시 처리 방식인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구매자가 관세 청구 대상이, 대상이고 필리핀도 구매자, 저희가 기억해야 될 국가는 말레이시아랑 태국 그리고 베트남입니다. 세 개 국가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오백 링깃, 베트남 같은 경우는 백만 동 이상, 태국 같은 경우는 천오백 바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 슬라이드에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백만 동 같은 경우는 오만 칠천 원 정도 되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오백 링깃인데 십육만 원 정도, 그리고 태국 같은 경우는 천오백 바트는 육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오만 칠천 원, 뭐 십육만 원, 육만 사천 원 같은 경우는 판매 가격입니다. 판매 가격. 저희 제품가 플러스 마진, 마진 플러스 해외 배송비나 수수료를 포함한 금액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금액이 넘어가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관세를 판매자가 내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말레이시아랑 베트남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수수료를, 아니, 수수료를, 관세를 내고 있고, 어, 태국과, 태국 같은 경우는 태국 관세 계산기가 따로 있습니다. 태국 관세 계산기 같은 경우는 아까 천오백 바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육만 사천 원이죠. 넘어가게 되면은 관세를 지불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천오백 바트가 아니어도 천사백 바트이면서 칠백 그램 이렇게 무게가 조금 어느 정도 나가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면, 면세 범위 초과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마진 엑셀 이외에 그 쇼피에서 제공하고 있는 태국 관세 계산기가 따로 있습니다. 요거 제가 내용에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천사백 바트이면서 칠백 그램의 경우에는 실제 관세 내는 부분이 육백이십사 바트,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관세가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또 마찬가지로 그 카테고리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꼭 혹시나 천삼백 정도 이상이면서 무게가 좀 괜-, 많이 나가는 제품 같은 경우는 미리 여기 태국 같은 경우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부터는 쇼피 국가별 수수료 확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마진 엑셀이랑 실제 정산 부분이랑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셀러 센터에서 세팅, merchant setting을 왼쪽 메뉴에서 맨 밑으로 내려주시게 되면은 merchant setting이 있습니다. Merchant setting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 price calculation formula setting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밑으로 스크롤 내리시게 되면은 국가별로 이렇게 대만, 태국부터 쭉 나와 있죠. 여덟 개 국가, 그리고 수, 수수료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쇼피 입점하시고 구십 일 동안, 초기 입점 셀러 같은 경우는 수수료를 구십 일 동안 혜택을 받기 때문에 영 퍼센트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구십 일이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저처럼 이제 숫자가 바뀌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수료를 보신 다음에 저희 마진 엑셀, 마진 엑셀을 혹시 받지 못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 댓글로 이제 이메일을 남길 수가 없기 때문에 블로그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넘어와서 수수료 시트에 들어와서 수수료 시트에 피지 수수료, 뭐 거래 수수료 쭉 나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이제 업데이트, 이제 수수료나 변경이 될 때마다 바꿔주고 있긴 하지만 혹시나 기존의 셀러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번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 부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 셀러 센터 홈페이지인데 우측에 보시게 되면 태국 판매 수수료 및 이제 씨씨비 수수료 조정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이 이번에 삼월 일일, 지금 영상 촬영 날짜가 딱 삼월 일일인데 삼월 일일부터 이제 태국이랑 태국 같은 경우 이제 수수료가 변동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사이트를 제가 또 내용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수수료가 내가 어디에 해당이 됐는지, 지금 태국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를 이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참고해서 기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부분이 쇼피 수수료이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피지 수수료, 어, 해외 결제 시스템 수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해서 아까 마진 엑셀 이 부분에 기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기입을 해야지 국가별로 마진 엑셀이 자동으로 다 그 판매 금액에 대해서 뭐 이 퍼센트, 판매 금액에 대해서 십일 퍼센트 이렇게 자동으로 기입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혹시나 틀리게 되면은 또 마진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꼭 잘 체크를 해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변동이 된다고 하면은.
에프에스피랑 CCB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에프에스피는 Free Shipping Program이라고 해서 무료 배송 프로그램입니다. 씨씨비는 코인 캐시백, 캐시백 해주는 이제 포인트를 주는 이제 쇼피, 이건 따로 신청을 하셔야지 쇼피에서, 어, 수수료를 따로 서비스 수수료를 내면서 진행을 하는 건데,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 첫 번째 이미지랑 두 번째 이미지 다른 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free shipping 바우처가 있고 뭐 캐시백 바우처가 있죠. 이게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를 신청을 해야지, 어, 이렇게 썸네일 이미지에 하단에 이렇게 달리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정산에서 저희 정산 금액에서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청을 안 하시게 되면은 두 번째 이미지처럼 보이시는 거고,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따로 수수료를 저희가 내야, 내고 나서 어, 신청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도 국가별로 다 수수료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체크해서 아까 네, 기억나셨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에프에스피랑 CCB 여기 있죠? 이 부분 보시면서 마진 엑셀에서 다 기입을 국가별 시트에 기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뒷부분 한 번 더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지금 보시면은 태국 판매 수수료랑 그 CCB 수수료 조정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만약에 변동이 되면은 국가별 시트에도 마찬가지로 변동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싱가포르부터 해서 어, 정산, 지금 보시면 정산 내역에서 어떤 금액이 빠져나가고 실제 정산 금액이랑 마진 엑셀이랑 얼마 정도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상품 소개부터 해서 제가 일단은 총 다섯 개의 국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다섯 개의 국가가 어, 다 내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수수료라든지 그리고 뭐 바우처가 있는 국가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심플하게 어떤 국가에서는 어떤 게 나가는지에 대해서 좀 미리 설명을 해드리면서 마진 엑셀이랑 비교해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상품 소개 같은 경우는 최종 판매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이, 할인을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할인을 하고 나서 최종 판매 금액, 고-, 고객이 구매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 소개가 삼십이 점 칠 달러이고, 배송 소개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배송, 해외 배송비 총 셀러, 제가 지불한 해외 배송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배송비 같은 경우는 실제 무게, 여기 물음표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제품의 실제 무게가 백사십 그램에 대해서, 어, 일 점 일이가 이제 배송비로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수료 요금 같은 경우는, 어, 쇼피 수수료가 있고 서비스 수수료, 거래 수수료, 그리고 세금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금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그리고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태국, 멕시코 이렇게 세금을 따로 정산 내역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마진 엑셀 보면서 조금 더 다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수수료가 육 점 팔구가 나가고 배송비 일 점 일이가 나가서 총 정산된 금액, 이건 달러는 지금 싱가포르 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싱가포르 달러. 다음 페이지를 보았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정산 금액만 봤을 때는 이십사 점 육구 달러고, 그리고 마진 엑셀에서 보시게 되면 이십사 점 육육 달러입니다. 그래서 영 점 영삼 달러가 차이가 나는데 실제로 환율로 봤을 때 한 삼십 원 정도 거의 일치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았을 때 삼 열의 B 제품이고 저희가 삼십, 판매 가격 삼십을 입력을 했을 때 최종 판매 가격이 삼십이 점 칠, 지금 보시면 삼십이 점 칠. 어, 마진 엑셀에서 시트별로 국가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어, 실제 노출 가격, 여기 연두색 부분이 세금이 포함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금이 포함된 가격이고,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씩 제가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여기 사, 세 번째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 점 일이 달러 보이시죠? 이 shipping 이 부분에서 일 점 일이는 앞에서 배송 소개 일 점 일이, 판매자가 지불하는 해외 배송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혹시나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여기 배송비 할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 점 삼칠 달러 이 부분은 고정으로 나가는 겁니다. 고정으로. 고정적으로 쇼피가 지불을 하거나 아니면은 구매자가 지불을 하는 방식이어서 일 점 삼칠은 판매자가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 배송비는 이 점 사구 싱가포르 달러인데 일 점 삼칠을 지원을 받아서 실제로 저희가 내는 거는 일 점 일이, 일 점 일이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백칠십 그램을, 어, 백사십 그램을 입력을 했을 때, 백사십 그램을 입력을 했을 때, 아이고, 다시 백사십 그램을 입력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일 점 일이 싱가포르 달러가 지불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나가는 게 피지 수수료랑 쇼피 수수료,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는 싱가포르는 없어요. 싱가포르는 없고 피지 수수료랑 쇼피 수수료 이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 피지 수수료는 여기 거래 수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쇼피 수수료, 쇼피 수수료 삼 점 삼 같은 경우는 여기 수수료 보이시죠? 삼 점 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서비스 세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세금 같은 경우는 어, 파랑색 부분 있죠. 파랑색 부분. 이 판매 가격이랑 실제 판매 가격 차이 이 점 칠이죠. 이 점 칠. 이 점 칠이 세금으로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세금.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영 점 영삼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부분은 퍼센테이지나 쇼피에서 계산되는, 어, 계산되는, 어, 시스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사십 원 정도, 삼십 원 정도 차이가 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대만 같은 경우는, 어, 칠백 달러, 칠백 대만 달러에서 정산된 금액은 오백팔십오 대만 달러이고 마진 엑셀과 비교를 했을 때 오백팔십육 달러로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일 달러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일 달러는 한 사십 원 정도, 사십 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 라는 거 거의 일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만도 마찬가지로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는 대만 달러 그리고 실제 무게는 백칠십 그램인 제품이 주문이 내려온 거고요. 그 다음에 배송 소계는 이십삼 달러, 이십삼 달러가 해외 배송비로 빠져나간 거고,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바우처 할인이라고 있어요. 바우처 할인. 바우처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놓긴 할 텐데, 바우처를 만약에 설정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이 달러는 저는 고정 금액으로 바우처를 설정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달러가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바우처 같은 경우 이렇게 고정 금액으로 설정하실 경우 대만 시트 보시게 되면 상단에 바우처라고 있을 거예요. 바우처. 바우처에서 숫자 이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여기 중간에, 중간에 이 달러가 고정으로 빠져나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으로. 다시 넘어와서 이 달러가 빠져나갔고 수수료, 서비스 수수료, 거래 수수료가 빠져나가서 총, 어, 정산된 금액이 오백팔십오고, 앞서 싱가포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수료 이십팔 달러는 여기 쇼피 수수료 중간에 여기 이십팔 달러 나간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피지 수수료는 거래 수수료인데 십사 달러, 십사 달러 되었는데 이게 지금 피지 수수료랑 다른 거랑 다 합해서, 합해서 나와 있는 거고, 에프에스피랑 씨씨비가 사십팔 달러입니다. 이게 지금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이게 어떤 게 다른 거냐면은 사십이 달러랑 그리고 이십 달러. 대만 달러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은 서비스 수수료가 사십팔이고 거래 수수료가 십사인데 둘 다 합쳐서 지금 육십이 달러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게 어떤 거냐면은 피지 수수료랑 에프에스피 수수료 합쳐서 육십이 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이 될 때 서비스 수수료에 원래는 지금 조금 더 크게 나와 있는데 육 달러 정도, 이 차이점이 피지 수수료랑 에스엘에스 플러스라고 해서 에스엘에스 플러스가 영 점 팔 퍼센트가 추가가 되는데 이 영 점 팔 퍼센트가 어, 피씨 수수료에 육 달러가 추가가 되고 여기는 육 달러가 빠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하실 때 크게, 어, 다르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사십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대만도 거의 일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말레이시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가격은 구십삼 점 오 달러이고, 어, 배송비는 이백십 그램 제품이 판매가 되었고 사 점 이 링깃이 판매, 그 판매된 그 배송비 무게라고, 무게에 대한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수료 및 요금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팔육이 빠져나가서 정산 금액은 육십육 점 사사 링깃이 빠져나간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수수료 빠져나가고 서비스 수수료, 거래 수수료, 엘브이지 보시면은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에 대해서 세금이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 다 빠져나가서 육십육 점 사사 링깃이 빠져나갔고, 실제 말레이시아 시트에서 보시게 되면은, 어, 실제 판매 금액은 팔십오로 입력을 했을 때, 어, 실제 노출 가격 구십삼 점 오, 여기 보시면 구십삼 점 오 보이시죠? 그래서 구십삼 점 오에서, 어, 노출된 가격에서 세금 빠져나가고, 그리고 해외 배송비 수수료 빠져나가서 육십육 점 사사. 말레이시아는 정확합니다. 백 퍼센트 정확하고, 나머지 국가들은 수수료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필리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복된 부분이 좀 있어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필리핀은 이천구백 페소 제품이고, 배송비 같은 경우는 백십 그램 제품 사십일 페소가 빠지고 수수료는 삼백팔십육 페소가 빠져나가서 이천사백칠십삼 페소가 정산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진 엑셀에서 보았을 때 이천사백육십구 페소, 그래서 사 페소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사 페소가 한 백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태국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같은 경우는 상품 가격은 육백이십사 바트이고 해외 배송비는 구십 그램으로 해서 삼십일 바트 빠져나갔고 수수료 요금은 백사 바트 빠져나가서 정상 금액은 사백팔십구 바트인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엑셀에서 정상 금액을 봤을 때 사백구십 바트로 한 일 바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일 바트는 한 사십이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거의 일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태국 같은 경우는 제가 페이오니아 입금 내역서까지 보면서 실제 정상 금액에 대해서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쇼피에서 페이오니아로 정산된 내역을 보셨을 때 사백팔십구 바트 맞고, 그리고 이제 환율로 보게 되면은 쇼피에서 정산된 금액은 페이오니아에 입금될 때 미국 달러로 입금이 되는, 미국 달러, 미국 달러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달러 환율 적용돼서 십사 점 삼육 미국 달러로 입금이 되고, 자, 여기에서 실제로 제가 페이오니아에 들어가서 십사 점 삼육을 입력을 했을 때 최저 한도액이 오십 달러이기 때문에 오십 달러 이상으로 일단은 입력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입력을 다시 하시게 되면은 밑에 보시게 되면 환율이라고 해서 일 달러에 천사백십구 점 칠삼사이로 되어 있죠. 이게, 어, 실제 환율은 천사백삼십오 원인데 여기에서 차이가 있죠. 차이. 이 차이 같은 경우는 여기 페이오니아 인출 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인출 수수료. 인출 수수료가 빠진 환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그래서 제가 계산기로 계산을 했을 때 일 점, 아, 십사 점 삼육 곱하기, 어, 천사백십구 점 칠삼, 칠삼을 곱했을 때 이만 삼백팔십칠 원이 보여지고 있죠. 환율은 기존 환율에서 뺀 페이오니아 수수료를 뺀 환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은 천사백십구 점 칠삼사이인데 지금 십삼, 십사 점 삼육 곱하기 천사백십구 점 칠삼을 곱하게 되면은 한국 돈으로 이만 삼백팔십칠 원으로 보이지, 보이고 있고, 실제 마진 엑셀이랑 비교를 했을 때 여기 마진 엑셀 같은 경우도 실시간 환율 그 수식을 넣어놨기 때문에 실시간 오늘 날짜 환율을 비교했을 때 한 삼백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에 따라 몇백 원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원에 한 삼백 원 정도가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셀러분들 상황에 따라 마진 엑셀은 자체적으로 설정이 필수입니다. 저의 상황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상황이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는 신청을 하신 분들이 있고 하시지 않은 분들은 다 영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영으로. 바우처도 마찬가지로 하실 경우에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안 하실 경우에는 어, 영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바우처 같은 경우는 퍼센테이지랑 그 정해진 양을 할인하는 기능이 있는데 저는 정해진 양을 할인해주는 바우처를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쇼피 수수료 변경 시 반드시 사용하시는 엑셀 업데이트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영상 촬영 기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태국 수수료 변경 시 반드시 엑셀에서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에프에스피랑 씨씨비도 마찬가지로 수수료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배송 요율표 같은 경우도, 어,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국가별로 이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한 번씩 들어, 저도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 들어가서 확인을 하긴 하는데 업데이트 될 때마다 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판매 금액 같은 경우는 정상 금액이랑 맞는지, 이제 파란색 부분이 정상 금액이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기. 그리고 페이오니아 출금 시 환율에 따라 마진이 변동될 수 있으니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율이 좀 오를 때, 떨어질 때보다 좀 올랐을 때 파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페이오니아 정산 내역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베트남이랑 멕시코랑 브라질 이 세 개의 국가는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어, 지금 소개해드린 나머지 다섯 개의 국가 같은 경우는 최근 한 달 동안 제가 최신 데이터를 데려 가져와서 보여드렸다 보니까 나머지 아까 말씀드린 베트남 그리고 브라질, 멕시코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따로 주문 내려온 게 없어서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주문 내려오게 되면은, 기회 되면은 따로 영상 찍어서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브라질, 멕시코, 어, 베트남 셀러이신 분들은 어, 직접 제가 했던 방식대로 정상 금액이랑 비슷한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뭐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